혹시 갤럭시 Z 플립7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YINUO의 갤럭시 Z 플립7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폴더블 기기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설계로 힌지 보호와 폴더블 구조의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PC 소재로 만들어져 튼튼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핑거링 디자인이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슬림하면서도 충격 흡수 기능이 뛰어나 일상생활에서의 충격과 긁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편리한 사용감까지 갖춘 YINUO 케이스로 갤럭시 Z 플립7을 더욱 특별하게 보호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